저희들 함께 봉독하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50장 14절로 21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이 아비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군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요셉의 형제들이 그 아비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가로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다 하라 하셨나니 당신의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 앞에 엎드려 가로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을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아멘. 요셉의 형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 죄책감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요셉이 17살 되던 해에 요셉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래서 우물에 집어넣었는데 마침 그 우물에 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냥 구덩이에 떨어지게 되었고, 그 요셉을 그냥 루벤이 다시 끄집어내서 아비 집으로 돌아갈 때에 함께 갈 거라는 것들을 알았던 이 유다는 이 요셉을 종으로 팔았습니다. 그때가 요셉이 17살이 될 때였습니다. 그 후에 요셉이 애굽의 재상이 되었습니다. 7년 풍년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흉년이 왔습니다. 곡식을 사러 애굽으로 가야 했습니다.
애굽으로 가서 보니까 애굽에 재상이 있는데 자기들을 스파이 취급을 하는 겁니다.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흉년이 들었습니다. 다른 나라에는 곡식이 없습니다. 다 굶어 죽게 되어 있습니다. 애굽에만 곡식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앉아서 굶어도 죽는 거고 애굽을 공격해서 곡식을 빼앗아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싸우다가 죽어도 죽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걸 2판 4판이라 그럽니다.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의 국가들이 애굽의 곡식 창고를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 있다는 겁니다. 목숨을 걸고 와서 곡식을 꺼내갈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이 공격을 하러 올 때에 그냥 무작정 오겠냐는 겁니다. 아닙니다. 스파이를 보냅니다. 한국말로는 세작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스파이들이 가서 거기에 지형지물을 다 살펴보고 어느 창고를 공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근데 요셉은 굉장히 명철한 판단을 가지고 지혜가 뛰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들을 보면서 이들은 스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들은 다 죽은 겁니다. 거기서 살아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들이 스파이로, 그러니까 오인이 됐다라고 하면 그건 곧바로 죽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42장에 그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인하여 범죄하였도다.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너희더러 그 아이에게 득죄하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이렇게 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피차간에 통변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그들의 말을 알아들을 줄을 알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못 알아듣는 줄 알고 그들의 옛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간첩으로 몰려서 스파이로 몰려서 이제 죽게 됐다. 왜 죽게 되느냐? 정말 그때 요셉이 살려달라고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 돌아봤어야 되는데 그를 죽음의 자리로 내몰았더니만 이제 그게 우리 머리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그럼 몇 년이 지난 겁니까?
20년이 지났습니다. 17살 때 그 일이 있었고요. 20년이 지난 지금이라는 겁니다. 그들의 삶에 어떤 그들의 힘으로 감당하지 못할 어려움들이 밀어닥치니까 이게 요셉을 죽인 죄값이라는 겁니다. 편하질 않는다라는 겁니다. 죄책감이라는 겁니다. 스스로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느끼는 겁니다. 양심의 가책을 받는 것입니다. 아마 인디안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음속에는 세모난 쇳조각이 있어서 잘못할 때마다 여기 팽팽 돌면서 마음을 콕콕 찌르니까 죄책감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때 일어나는 아픔이 죄책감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자꾸 돌다 보면 날이 무뎌져서 아프지도 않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죄책감이 우리의 삶에 참 끈질기게 내려온다는 것들을 압니다. 그리고 요셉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여러 가지를 하면서, 그러니까 형들을 간첩으로 몰아보기도 하고, 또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이야기도 하고, 또 베냐민을 5배 먹을 거를 주면서 특별 대우를 해볼 때 형들의 눈빛도 살펴보고, 또 자루에 정말 돈을 집어넣어 놓고 돌려보냈더니만 돈을 다시 갖고 오는 겁니다. 정직해진 겁니다. 옛날 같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베냐민에게 누명을 씌워보니까 유다가 나와서 나를 종으로 삼고 베냐민을 올려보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서 요셉이 형들의 손을 잡으면서 내가 요셉이다 라는 겁니다. 우린 그걸 화해라고 배웠습니다. Reconciliation이라. 용서는 언제냐? 이미 재상이 될 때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그의 인생을 이끌어 왔느냐가 깨달아질 때 형들에 대한 미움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졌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에 세우기 위해서 형들을 통해서 이 일들을 이루어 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형들이 나를 팔았다고 괴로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을 보이시기 위하여 나를 먼저 애굽에 오게 하셨다는 겁니다. 형들의 손을 빌려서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 형들이 한 거 아니니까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들 속에 죄책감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러니까 이 요셉이 아버지 야곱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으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안 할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형들이 밉지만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참자라는 겁니다.
아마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겁니다. 이 아버지의 형 삼촌 에서가 야곱을 미워해서 아버지 죽는 날에 내가 쟤도 죽일 것이다. 그런데 하느님이 역사하셔서 화해를 이루게 하셨다라는 그 삼촌 이야기 안 들었겠냐는 겁니다. 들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죽는 날이 우리가 죽는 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셉이 아비를 장사했다는 겁니다. 이 야곱이 자기를 꼭 가나안에 묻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가나안에 아버지 시신을 갖고 장례를 치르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오니까 그 형들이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가 죽기 전에 유언을 했는데, 예? 정말 이 형들이 아무리 내게 악을 행했을지라도 내가 죽으면서 꼭 너한테 원하는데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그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요셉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 하면 울었습니다. 이 죄에 매여서 정말 고통스러워하는 삶이 여기까지 이어졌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죄책감 때문에, 아니 애굽에 내려와서 정말 살아가는 동안에도 언젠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저 요셉이 그 옛날 일을 생각하고 우리를 미워해서 다 죽일 거다라는 겁니다. 아버지 때문에 지금 참고 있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런 죄책감에 시달리는 그들을 바라볼 때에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른다는 겁니다. 요셉은 그걸 보고 울었습니다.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하느님 자리에 서는 게 아니다. 하느님이 당신들을 통해서 나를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것이니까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당신과 당신네 자녀들을 키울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죄책감이 그렇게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오스트로 왕국에 데오도링이라는 왕이 있었는데요. 이분은 유명한 왕이었고 30년 동안 나라를 잘 다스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좋은 왕으로 볼 수 있는데 그러나 말년에 혈기를 이기지 못해서 무죄한 두 신하를 억울하게 죽였습니다. 죽였던 한 신하가 보에디스오스라는 사람이고 또 하나의 사람은 디메커스라는 이 두 신하를, 그러니까 혈기로 갑자기 화가 나서 그 화를 컨트롤 못함으로 인하여 비참하게 목을 매달아 죽게 했습니다. 얼마 후에 정말 자기가 실수한 걸 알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늘 후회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녁에 그러니까 맛있는 요리를 준비했다고 이 요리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생선으로 만든 요리인데요. 싱싱한 생선을 이렇게 통째로 쪘나 봅니다. 그러니까 생선을 볼 때 빨간 눈알을 들여다 보니까 거기 죽은 두 신하의 눈알이 보였다는 겁니다. 생선 입에 날카로운 이빨을 볼 때 마치 자기가 죽인 두 사람이 자기에게 원수를 갚으려고 이를 악물고 뛰어나오는 것 같이 무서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몸이 불편해서 저녁을 못 먹겠다 하고 가서 자기 침상에 돌아가 누워 잠을 청했는데 그 침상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생애를 마치게 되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수양대군도 그렇습니다. 수양대군은 그의 형이었던 문종 왕의 충신, 사륙신이라고 이야기하죠. 성삼문을 위시한 사륙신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단종을, 그의 조카 단종을 죽이고 왕이 되었다는 겁니다. 왕이 됐는데 마음이 편할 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 죄책감을 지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불안과 공포가 떠나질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파고다 공원에다가 절을 짓고 정말 이렇게 불교의 귀의를 했지만 그게 도움이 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밤마다 문정왕후가 나와서 정말 자신을 괴롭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네가 죄 없는 내 아들을 죽였지, 나도 네 아들 죽일 거다 라고 하면서 며칠 후에 그의 아들이 피를 토하며 갑자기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수양대군의 두려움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어느 날은 이렇게 잠자리에서 꿈에서 자기가 돌아서는데 문정왕후가 이 더러운 놈아 하고 침을 탁 뱉는데 그 침이 등에 튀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등에 이 종양이 일어나기 시작해서 그걸로 그는 죽었습니다. 왕이 된 지 10년 만에 죽었습니다. 10년이 채 되지 않았을 겁니다. 50대에 죽었다는 겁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뒷사람들이 만들어냈는지 아니면 어쨌든 사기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허물의 용서함을 얻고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가 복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정죄를 당치 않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토설을 하지 않을 때 정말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다는 겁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름으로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뭄에 마름 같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죄를 자복하고 그 죄를 아뢰고 죄를 숨기지 아니하였더니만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하셨다는 겁니다.
이 죄를 자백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걸 배웠습니다. 우리는 치유 공부를 할 때도 어린아이가 문방구점에 가서 지우개를 하나 훔쳤습니다. 처음에는요, 작전이 성공한 겁니다. 기분이 좋은데 갈수록 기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 죄책감이 생깁니다. 어린 나이에요. 교회에 오니까 교회 유년부 전도사님이 그러니까 십계명을 강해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그 소리가 망치방망이처럼 들리는 겁니다. 이게 지우개가 500원이니까 <coughs> 길을 가다가 거지에게 500원을 이렇게 줘도 마음의 양심의 가책이 사라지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 주인에게 가서 내가 지우개를 훔쳤는데 너무너무 불편하니까 값을 지불하든지 이 지우개를 돌려드리고 싶다고. 그러니까 그 주인이 너 참 용기가 있다고 그러면서 그래, 그 지우개 갖고 가서 열심히 공부하거라 그러면서 연필도 한 자루 더 주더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때서야 그 마음속에 죄책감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저희 아주 가까운 가족 중에 한 분인데요. 늘 치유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날 집 화장실에서 담배를 피다가 담배꽁초를 버렸는데 그 담배꽁초가 불이 붙어서 그 집이 다 타버렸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 화재의 원인을 확인하지도 않고 찾을 수도 없었고 찾을 수 있을 만한 기술도 갖춰져 있지 않았을 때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그냥 우연히 불이 난 줄, 누전이 돼서 불이 난 줄 알았습니다. 근데 본인은 아는 겁니다. 본인은 괴로운 겁니다. 군대를 갔습니다. 갔다 와도 그 괴로움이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몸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말단 비대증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의 삶 전체가 무너지고 거의 거의 죽음이 코앞에 왔을 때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자기 평생에 너무 괴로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우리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 우리 죄의 반대가 되는 말은 의라는 말입니다. 의라는 한자 단어는 그러니까 내가 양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양양자 밑에 자기 아자를 쓰면 그게 죄가 없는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죄가 용서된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양을 들고 있으면, 다르게 얘기하면 양의 피로 그곳에 덮여질 때 그곳에 죄의 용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독생자를 내어주시고 그의 핏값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용서를 받아들일 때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감사라는 겁니다. 그 죄의 책임과 죄의 무게가 크면 클수록 그 용서의 기쁨과 감격은 크게 돼 있습니다. 그럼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이 충격이 됐던 게, 바울은 그러니까 이 스데반을 죽일 때 이들은 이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성경이 이단에 대해서 가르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도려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을 돌로 때리는데 앞장을 섰습니다. 그가 돌을 던지고 돌아서면 뒤에 돌을 던지는 사람이 옷을 벗어서, 겉옷을 벗어서 사울에게 맡겨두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사울이 제일 먼저 돌을 던지면서 이 사람이 죽는 데 대해서, 이 사람의 핏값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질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무겁겠냐는 거예요. 근데 그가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서, 근데 이 스데반이 이제 죽어가는데 그냥 곱게 죽고 막 악을 쓰고 죽으면 이단의 마지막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할 텐데 아닙니다. 스데반의 얼굴이 해처럼 밝아지는 겁니다. 이거는 돌에 맞아 죽는 이 고통이 죽음까지 밀려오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죄인의 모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돌을 던지는 사람들에 대한 용서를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충격입니다. 아니, 어떻게 저 자리에 갈 수 있느냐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의 마음속에 질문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다마섹 선상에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다고 그 삶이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쉽게. 아유, 내가 이상하게 정말 악에 바쳤더니만 헛거봤다 그럼 끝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미 스데반의 사건을 통해서 그 속에 많은 그의 모든 생각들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평생 스데반의 짐을 짊어지고 살긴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게 죄책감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랑의 빚이었다는 겁니다. 자기 은혜를 받고 보니까 그 스데반의 기도로 인하여 자기가 구원받는 자리에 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말 그 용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가 모진 고생을 또 죽음까지도 감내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사건으로 바뀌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게 죄책감에 대한 회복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용서에 대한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이 요셉의 형들처럼 정말 그 죄책감이 끈질기게 끈질기게 우리 살 밑바닥에 깔려있기 시작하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죄에 대한 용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님이 누구든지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잔해합니다. 예루살렘에 2만 명이 넘는 성도들이 있던데 사도들 이외에는 다 쫓겨났습니다. 아직 교회를 무너뜨려도 보통 무너뜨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바울을 하나님이 귀한 사도로 보시지 않느냐는 겁니다. 다윗의 위대함이 어디에 있습니까? 다윗이 훌륭한 왕으로 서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는 자기의 충실한 부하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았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하지 않는 죄악된 자리에 갔던 다윗입니다. 근데 그는 시편 51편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용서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된 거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다윗의 삶은 어떻게 했습니까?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면서 가지 않냐는 겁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405장 존 뉴턴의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가 크다는 그 찬송가 가사를 적었던 그 존 뉴턴 목사님도 아프리카 노예 상인입니다. 그는 아프리카에 가서 노예들을 사냥을 해서 유럽 시장에 팔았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가 잡아왔던 노예 숫자만큼 가정이 깨지고 정말 그 숫자에 몇 배 되는 어린아이가 갑자기 엄마나 아빠를 잃어버리고 정말 그 땅에 슬피 울며 떠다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랬던 자기를 용서하시고 정말 은혜를 주시고 목사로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 존 뉴턴의 가르침을 받았던 윌리엄 윌버포스가 미국의 링컨 대통령보다 60년 앞서 노예 해방을, 영국에서 노예 무역과 노예 해방을 선언했던 겁니다. 영국 흑인들에게 있어서 이 윌리엄 윌버포스는 예수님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그러니까 복음이 갖고 있는 용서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죄책감에 잡혀서 매우 괴로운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어떤 형편과 어떤 처지에 있을지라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용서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때 또 우리는 그 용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다르게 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건져 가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면 걸음마다 자옥마다 다 죄뿐이라고 고백했던 하나님 목사님의 고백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인생길도 뒤돌아보면 걸음마다 자옥마다 다 죄뿐입니다. 하나님, 하오나 우리 하나님의 손에 긍휼과 자비가 있으시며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의 죄를 위하여 내어주셨고 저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겠다고 하신 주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로 담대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로 죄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가 주는 두려움과 죄가 주는 수치를 넉넉히 이겨갈 수 있게 은혜를 더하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